아우, 또 우리 또 어머님들도 이렇게 와주시고 뭘 한다고 하면 항상 우리 노인회장님 더우시죠, 회장님? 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예쁘고 아담하시고, 아우, 여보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우리 저기에 전 노인회장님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좀 오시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지금 댁에 계시는 분 있으시면 이건 남의 일이 아니니까 나오셔서 11시에서 12시까지 하고 있어요. 나오셔가지고 임대부지 서명 동참해서 요거 우리 한 5,000개 만들어가지고 유정복 시장님이랑 우리 국토부 원희룡 장관님 갖다 드려서 2,000평 가져와야죠, 여러분. 자, 열정으로 뭉쳐야지 뭐든지 됩니다. 화이팅! 더운 날 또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 또 우리 감사님들 이렇게 애써 주시고 우리 열심히 또 서명운동 했으니까 또 열심히 또 드셔야지. 화이팅! 여기 이 누룽지 이거 우리 부대표님이 만들어 주신 거고, 겉절이도 나머지는 우리 감사님 이거 다 신토불이입니다. 여러분 같이 이렇게 임대부지 서명에 동참해 주시면 와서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.